십구 세기 후반 프랑스 남부의 아름다운 도시 아비뇽. 이곳을 배경으로 전설처럼 전해져 오는 미스터리한 의적 집단이 있었으니 바로 검은 손입니다. 그들은 밤마다 부유한 귀족과 탐욕스러운 상인들의 저택을 습격하여 금품을 강탈하고 그 돈을 가난하고 굶주린 사람들에게 몰래 나누어 주곤 했습니다. 하지만 범행 현장에는 반드시 섬뜩한 검은 손 문양이 선명하게 찍힌 쪽지를 남겨 그들의 존재를 세상에 알렸죠. 쪽지에는 기이한 숫자와 해독 불가능한 상징들로 가득 찬 암호문이 적혀 있었는데 그 누구도 그 의미를 풀지 못했습니다. 검은 손은 단순한 도둑대가 아니었습니다. 당시 부패가 만연했던 권력에 저항하는 무정부주의자들의 비밀 결사라는 소문이 파다하게 퍼져나갔습니다. 하지만 조직의 실제 규모는 물론 리더의 정체조차 철저하게 베일에 가려져 있었습니다. 일각에서는 그들이 남긴 암호문이 단순한 숫자의 나열이 아닌 억압받는 민중에게 보내는 희망과 연대의 메시지일지도 모른다는 추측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수십 년 동안 프랑스 경찰은 혈안이 되어 검은 손의 흔적을 쫓았지만 그 실체는 그림자처럼 잡히지 않았습니다. 검은 손은 과연 썩어빠진 사회를 뒤엎으려 했던 의로운 영웅들이었을까요? 아니면 혼란을 틈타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 했던 희대의 사기극이었을까요? 그 진실은 아직까지도 풀리지 않은 채 미스터리로 남아 수많은 이야기와 추측을 낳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흥미진진하게 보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꼭 부탁드립니다.